혹시 지금 누군가의 은근한 무시 때문에 마음이 불편하십니까? 회의 시간에 당신의 의견만 유독 건너뛰고 단톡방에서 당신의 말에만 답장이 없으며 눈인사조차 피하는 그 사람. 겉으로는 티내지 않지만 당신의 존재를 마치 투명인간처럼 취급하는 그 미묘한 태도 말입니다. 더 괴로운 건 이걸 따지자니 소심해 보이고 그냥 참자니 자존감이 바닥까지 떨어진다는 점입니다. 오늘 이 시간 천년을 이어온 지혜의 이야기 하나와 함께 이 고통에서 벗어나는 진짜 해결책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들으시면 당신은 더 이상 그 사람의 태도에 흔들리지 않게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집중해 주십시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조선시대 선비들의 필독서였던 명심보감에 실린 한 구절에서 시작됩니다. 타인이 나를 알아주지 않음을 근심하지 말고 내가 타인을 알아주지 못함을 근심하라. 이 문장과 함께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옛날 어느 마을에 정직하고 성실한 목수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평생을 나무와 함께 살며 단 한 번도 거짓으로 일한 적이 없었습니다. 어느 날 마을에 새로운 대장간 주인이 이사를 왔습니다. 그 대장장이는 입심이 좋고 사교적이어서 금세 마을 사람들과 친해졌습니다. 반면 과묵한 목수는 점점 사람들의 관심에서 멀어졌습니다. 마을 잔치가 열릴 때 대장장이는 늘 상석에 앉았지만 목수에게는 자리조차 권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대장장이의 농담에 웃어주었지만 목수가 무언가 말하려 하면 대화 주제를 바꾸곤 했습니다. 목수는 밤마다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내가 무엇을 잘못했을까? 왜 사람들은 나를 이렇게 대하는 걸까? 마음속에 분노와 슬픔이 뒤섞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을에 큰 홍수가 났습니다. 다리가 무너지고 여러 집의 기둥이 부러졌습니다. 사람들은 급히 대장장이를 찾았습니다. 철로 다리를 보강해 주시오. 하지만 대장장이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나는 쇠는 다룰 수 있지만 나무의 결을 읽지 못하오. 물에 젖은 나무를 잘못 다루면 더 큰 사고가 날 것이오. 그제야 사람들은 묵묵히 작업실에 있던 목수를 찾았습니다. 목수는 한마디 불평 없이 도끼를 들고 나왔습니다. 밤을 새워 부러진 기둥을 교체하고 다리를 다시 세웠습니다. 그의 손길이 닿은 곳은 홍수 이전보다 더 튼튼해졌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화려한 말보다 묵묵한 실력이, 순간의 인기보다 오랜 신뢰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목수는 이후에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과묵했고 여전히 자기 일에만 집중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사람들은 그를 함부로 대하지 않았습니다. 진짜 가치는 타인의 평가가 아니라 시간이 증명한다는 것을 모두가 알게 된 것입니다. 이 이야기가 지금을 사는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명확합니다. 당신을 무시하는 사람은 사실 당신의 진짜 가치를 아직 알지 못하는 사람일 뿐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진실은 이것입니다. 그들이 당신을 알아주건 말건 당신의 본질적 가치는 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직장에서 당신의 기획안을 무시하는 동료가 있습니까? 그는 아마 당신이 밤새 시장 조사를 하고 데이터를 분석하며 고객의 목소리를 경청한 그 시간들을 모를 것입니다.
단톡방에서 당신의 메시지만 무시하는 모임이 있습니까? 그들은 당신이 얼마나 진심으로 그 관계를 소중히 여겼는지, 당신이 얼마나 많은 배려를 했는지 눈치채지 못한 것입니다. 하지만 명심보감은 이렇게 말합니다. 근심할 것은 타인이 나를 몰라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나 자신을 제대로 알고 있는가입니다. 당신이 진짜 무너지는 순간은 그들의 무시를 받아들이는 순간이 아닙니다. 당신 스스로 나는 정말 쓸모없는 사람인가? 라고 의심하기 시작하는 순간입니다. 목수는 사람들이 자신을 무시할 때도 자기 일의 가치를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나무의 결을 읽는 자신의 능력을, 정직하게 일하는 자신의 태도를 믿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위기의 순간에 그 진가가 드러났습니다. 당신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당장은 빛나지 않아도 당신이 쌓아온 성실함, 진심, 실력은 반드시 필요한 순간에 빛을 발합니다. 타인의 시선은 물거품처럼 변하지만 당신의 본질은 바위처럼 단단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당장 무엇을 해야 할까요? 세 가지만 기억하십시오. 첫째, 반응하지 마십시오. 누군가 당신을 무시할 때 즉각적으로 따지거나 해명하려 들지 마십시오. 그 순간 당신은 이미 상대방의 평가 기준 안으로 들어간 것입니다. 목수처럼 묵묵히 당신의 일을 계속하십시오. 변명은 약함을 드러내지만 침묵은 강함을 보여줍니다. 둘째, 내면의 기준을 세우십시오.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자신에게 물으십시오. 나는 오늘 나답게 살았는가? 나는 내 기준에 부끄럽지 않은가? 타인의 인정은 덤입니다. 내가 나를 인정하는 것이 먼저입니다. 일기를 쓰거나 작은 성취를 기록하며 스스로를 격려하십시오. 셋째, 시간을 믿으십시오. 홍수가 오기 전까지 목수의 가치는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그 순간은 옵니다. 당신의 성실함이 필요한 순간, 당신의 진심이 빛나는 순간은 반드시 찾아옵니다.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깊은 뿌리를 내린 나무는 천천히 자라지만 결코 쓰러지지 않습니다. 오늘의 핵심을 한 문장으로 정리하겠습니다. 타인의 무시는 당신의 가치를 증명하는 시험지가 아니라 그들의 안목을 드러내는 거울일 뿐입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가치 있는 사람입니다. 누군가의 인정이 없어도 당신은 빛나고 있습니다. 오늘부터는 타인의 시선이 아니라 당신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십시오. 이 영상이 작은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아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많은 지혜를 함께 나눌 수 있습니다. 당신의 평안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편안한 자세로 눈을 감으시고 각 문장을 마음속으로 따라해 주십시오. 나는 존재만으로 가치 있습니다. 타인의 평가는 나를 정의하지 못합니다. 나는 내 기준으로 나를 사랑합니다. 나의 본질은 변하지 않습니다. 나는 인정받지 않아도 빛납니다. 나는 나 자신의 가장 든든한 편입니다. 나는 완벽하지 않아도 충분합니다. 나의 존재는 기적입니다.
나는 나를 믿습니다. 나는 나의 길을 걷습니다. 나는 비교하지 않습니다. 나는 내 속도로 성장합니다. 나는 나 자신에게 정직합니다. 나의 마음은 고요합니다. 나는 나를 존중합니다. 나는 나의 선택을 신뢰합니다. 나는 내 감정을 인정합니다. 나는 나를 용서합니다. 나는 매일 나아집니다. 나는 나의 빛입니다. 타인의 무시는 나의 문제가 아닙니다. 나는 반응하지 않을 자유가 있습니다. 나는 평가받기 위해 존재하지 않습니다. 타인의 시선에서 자유롭습니다. 나는 인정받으려 애쓰지 않습니다. 나는 침묵의 힘을 압니다. 나는 변명하지 않습니다. 나는 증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나는 타인의 기준에 갇히지 않습니다. 나는 나를 지킵니다. 나는 불필요한 관계를 놓아줍니다. 나는 나를 소모시키지 않습니다. 나는 경계를 설정합니다. 나는 내 에너지를 보호합니다. 나는 모두에게 좋은 사람일 필요 없습니다. 나는 선택적으로 반응합니다. 나는 감정의 주인입니다. 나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나는 중심을 잡습니다. 나는 평화를 선택합니다. 나는 이미 충분히 강합니다. 나는 어려움을 통해 성장합니다. 나는 시련을 이겨냅니다. 나는 회복력이 있습니다. 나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나는 내 안의 지혜를 믿습니다. 나는 답을 알고 있습니다. 나는 직관을 따릅니다. 나는 용기가 있습니다. 나는 두려움을 넘어섭니다. 나는 변화를 받아들입니다. 나는 불확실함 속에서도 걷습니다. 나는 실패를 배움으로 받아들입니다. 나는 다시 일어섭니다. 나는 끝까지 해냅니다. 나는 인내심이 있습니다. 나는 시간을 믿습니다.
나는 과정을 신뢰합니다. 나는 천천히 가도 괜찮습니다. 나는 나의 템포를 지킵니다. 나는 건강한 관계를 선택합니다. 나는 나를 존중하는 사람과 함께합니다. 나는 진심을 알아보는 사람을 만납니다. 나는 상처 주는 관계를 정리합니다. 나는 외로움보다 평화를 선택합니다. 나는 질보다 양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나는 소수의 진심을 소중히 합니다. 나는 일방적 관계를 끝냅니다. 나는 나를 먼저 챙깁니다. 나는 타인을 구원할 책임이 없습니다. 나는 건강한 거리를 유지합니다. 나는 관계에서도 자유롭습니다. 나는 집착하지 않습니다. 나는 기대하지 않습니다. 나는 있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나는 타인을 바꾸려 하지 않습니다. 나는 나만 바꿀 수 있습니다. 나는 공감하되 동화되지 않습니다. 나는 경청하되 흡수하지 않습니다. 나는 균형을 잡습니다. 나는 오늘 최선을 다합니다. 나는 작은 것에 감사합니다. 나는 현재에 집중합니다. 나는 과거에 갇히지 않습니다. 나는 미래를 걱정하지 않습니다. 나는 지금 이 순간을 삽니다. 나는 호흡에 집중합니다. 나는 마음을 비웁니다. 나는 고요함을 즐깁니다. 나는 혼자만의 시간을 사랑합니다. 나는 자연과 연결됩니다. 나는 몸의 신호를 듣습니다. 나는 건강을 우선합니다. 나는 나를 돌봅니다. 나는 스스로에게 친절합니다. 나는 나에게 관대합니다. 나는 완벽함을 내려놓습니다. 나는 인간다움을 받아들입니다. 나는 실수할 권리가 있습니다. 나는 배우며 성장합니다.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나는 행복할 자격이 있습니다. 나는 평화로울 자격이 있습니다. 나는 풍요로울 자격이 있습니다. 나는 건강할 자격이 있습니다. 나는 자유로울 자격이 있습니다. 나는 존재할 자격이 있습니다. 나는 이미 완전합니다.